그 산학 연계가 잘 돼 있다라는 점, 뭐 유에스엠이라는 스위스 가구 브랜드랑도 콜라보를 하기도 하고, 뭐 몽블랑 쇼룸을 학생들이 디자인을 하기도 하고, 에이솝 그 매장 디자인이라든지 패션쇼장 그 scenography를 만들어라 라는 게 제일 큰 주제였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황경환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헤드 제네바의 실내건축 일 학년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원래는 저는 이제 안시보자르에서 일 학년을 다니고 있다가 아무래도 학교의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나 이런 게 저랑 좀 많이 안 맞기도 했었고, 뭐 그런 와중에 이제 안시가 제네바랑 가깝다 보니까 워낙 제네바를 좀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네바에 있는 헤드라는 학교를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찾다 보니까 이제 학교의 이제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학교와 이제 기업체들 간의 연계, 산학 연계가 되게 잘 돼 있다라는 게 좀 큰 장점으로 저는 봤었고, 과 이름 자체는 이제 인테리어 아키텍처, 그러니까 실내 건축이라는 이름으로 있고요. 일단 첫 번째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그 산학 연계가 잘 돼 있다라는 점. 그래서 뭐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다 보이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유에스엠이라는 스위스 가구 브랜드랑도 콜라보를 하기도 하고, 뭐 몽블랑 그 쇼룸을 학생들이 디자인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에이솝 그 매장 디자인이라든지 이제 실질적으로 그 실생활에서 이루어지는 디자인 실무를 학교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때부터 이제 다 직접 경험을 해본다라는 게 학교를 다니면서 경험이 쌓이고 학교를 다니는 것 자체가 스펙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교수진들 같은 경우에도 불어권 스위스 사람들 혹은 이제 프랑스인들보다, 아, 프랑스인들도 있지만 이제 그 외에 그 다른 나라에서 비불어권에서 온 교수진들도 많아서 이제 조금 더 열려있는 분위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일단 헤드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면은 이제 prépa 과정이 있어야 되는 그 헤드라는 학교에서 인정해주는 그 prépa 과정을 해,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게 아니, 아니다 보니까 이제 self educated 지원자 과정으로 이제 지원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 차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prépa를 다니는 경우 같은 경우는 원래 삼월 중순까지 그 지원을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월 말까지 지원을 하고 이제 그때까지 일 차로 포트폴리오도 제출을 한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이 주 뒤에 그 일 차 결과가 나오고, 결과가 나오면서 한 번에 사전 과제가 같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일 차 포트폴리오와 사전 과제 준비해서 사월 초에 이제 시험이 있게 되고요. 시험은 그냥 면접 이십오 분짜리 면접 하나만 있고, 다른 필기나 실기 시험은 제네바 같은 경우는 따로 없습니다. 네. 사전 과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랑스 학교들 같은 경우엔 사전 과제가 좀 뭔가 추상적인 어떤 키워드를 주고 그걸 알아서 표현해라 라는 식이었다면은, 제네바 같은 경우는 애초에 제 실내 건축가다 보니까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아예 전문적으로 뭔가 하나의 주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패션쇼장 그 scenography를 만들어라 라는 게 제일 큰 주제였고, 일단 헤드라는 학교 자체가 이제 과별로 면접을 다 따로따로 보는데 학교 전체 시험 면접 기간은 이 주인데 그 중에 이제 과별로 며칠씩 이제 면접 보는 날짜가 나눠져 있어서 다른 프랑스 학교들에 비하면 훨씬 여유롭게 면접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접도 만약 불어가 안 되면 영어로도 면접이 가능하고, 이제 이십오 분 동안의 면접 시간이 있다라고 처음에 얘기를 해주고, 지금 먼저 자기소개 오 분 동안 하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십 분 동안 이제 기존 포트폴리오 설명을 하고, 그 이후 오 분 동안 사전 과제로 나온 그 패션쇼와 관련해가지고 이제 사전 과제 설명을 이제 오 분 동안 하고, 그 이후 나머지 오 분 동안은 자기 교수들이 이제 질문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타이머를 먼저 눌러서 이제 그때부터 면접이 시작이 됩니다. 일단은 헤드라는 학교 자체는 그 아마 프랑스 학교들 중에도 헤드 같은 학교들이 있기는 하지만 일단 일 학년 때부터 좀 더 전문적인 걸 원하고, 그리고 그 일 학년 때부터 딱 확실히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정해진 사람들한테 일단 좀 추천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헤드 같은 경우는 어, 비주얼 아트, 그러니까 fine art, cinema, 그다음에 시각 디자인, 그다음에 제가 가는 실내 건축, 그리고 패션 디자인, 뭐 주얼리 디자인, 아마 제 기억으로 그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 과들에 대해서 자기 본인이 원하는 게 있, 있고 확실히 뭘 배우고 싶은 게 있다라면은 저는 헤드를 그런 분들이 지원을 하면 제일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생활비가 일단 제네바는 프랑을 쓰고요. 스-, 스위스 프랑을 사용하는, 스위스는 스위스 프랑을 사용을 하고, 어, 일단 학비는 무료고요. 아, 무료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일 년에 천 프랑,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지금 환율로 한 그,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고, 이제 그래서 이제 학비 제외하고, 어, 생활비만 따지면은 집세가 아무리 싸게 구해도 한 육백, 칠백 프랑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한 칠, 팔십만 원, 팔, 구십만 원. 그리고 생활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전반적으로 생활비 한 일단은 좀 여유롭게 생각하고 한 천 프랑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총 해서 최소한 천칠백 프랑, 팔백, 천팔백 프랑, 그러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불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포트폴리오랑 불어랑 둘 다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불어가 안 되면은 거기서 생활도 생활할 수 있는 그 약간 스펙트럼 자체가 확실히 언어에 따라서 저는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불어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어, 네, 그렇습니다. <laughs>